안녕하세요, 아주머니. 혹시 여기에 한재화라는 분 계세요?
무슨 화?
키가 커요, 한재화요.
탄재화?
한재화예요.
아, 한재화. 나는 모르는 사람인데.
가자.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자. 감사합니다.
재화야.
이모, 무슨 일이에요?
세 사람이 방금 너를 찾으러 우리 집에 왔어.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어. 나는 너를 모른다고 했다.
저를 찾는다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모.
그럼 조심해. 나 간다.
저 앞에 누가 또 있어. 물어보자.
가자. 안녕하세요. 한재화란 사람 아세요?
제가 한재환인데요. 당신들은 누구세요?
당신이 한재화 씨예요? 드디어 찾았네요.
혹시 8년 전 일을 기억하시나요? 한복을 입고 물에 빠진 소녀를 구해주셨잖아요. 그게 저였어요. 제가 10살일 때였어요.
아, 이제 기억나요. 제가 어린 아이를 구했었어요. 꼬마였는데.
맞아요. 제가 도착했을 땐 당신은 떠나셨고요. 나중에 당신 이름을 알아냈어요. 당신의 친절에 보답하기 위해 우리 가족은 지금까지 당신을 찾고 있었어요.
저를 찾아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 당시엔 누구라도 물에 빠진 아이를 봤다면 구했을 거예요.
어쨌든 당신이 저의 여동생을 구해주셨어요. 여기 카드에는 500만 원이 들었어요. 이 돈으로 다리를 치료하는 데 쓰세요. 저희들의 작은 성의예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대가를 바라고 구한 거 아니었어요. 저는 괜찮으니까 더 필요한 사람에게 주셔도 돼요.
당신이 이 돈을 받아 주셨으면 해요.
이 돈을 정말 받을 수 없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동물들 키우면서 돈을 벌 수 있어요. 다리는 제가 치료하면 돼요.
너희 먼저 차로 가서 준비한 물건 가져와. 나 재화 씨랑 얘기 좀 할게. 저 사실은요.
여보세요, 원장님.
이번 주에 어머니 수술하실 거예요.
물론 해야죠. 지금 집이랑 소 내놨어요. 금방 현금 들어와요. 바로 수술비는 입금할 거예요.
그럼 금요일까지 입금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그의 어머니는 수술을 받아야 하는구나. 그의 다리도 안 좋은데 이렇게 친절한 사람이 왜 이런 분들에게만 시련이 닥칠까?
아, 죄송합니다. 급한 전화여서.
괜찮아요. 방금 수술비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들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리 치료비가 많이 나와서 시골에서 돈벌이가 안 되니깐요.
도시에 가지 그러세요. 아무래도 돈을 많이 벌잖아요. 적어도 시골에 있는 것보다는 낫죠.
저같이 아픈 사람을 누가 고용해요? 대학도 못 나와서 취직 안 돼요. 전 몸으로 일하는 게 편해요. 가족도 같이 있고요. 전 이제 일해야 해요. 갈게요.
잠시만요.
언니, 최고의 의사와 약속을 잡았어요. 여기 별장 부동산 등기증서도 준비됐어요. 오빠 이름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일이죠. 오빠, 저는 모든 것을 준비했어요. 당신의 동의만 있으면 됩니다.
대단하네요. 이렇게 비싼 건 받을 수 없어요. 8년 전 고작 아이 구한 거로 이렇게 큰 호의를 받을 수 없죠. 아까 말했듯이 누구든지 구했을 거예요.
됐어요. 이거 받아요. 더 이상 거절 안 돼요. 오빠가 착한 일을 해서 얻은 행운이에요. 제 동생의 목숨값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모두가 오빠가 이걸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